OECD 국가 가운데 우리 한국이 항생제 최대 남용 국가라는 사실 아시는지요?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감기약에 대수롭지 않게 항생제가 들어갑니다. 바로 이 항생제가 우리 몸속에 없어서는 안 되는 좋은 세균들까지 파괴해서 각종 질병을 유발시킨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질병을 치료해야 할 항생제가 오히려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 오늘 뉴스플러스에서 심층 보도합니다.
사람의 몸속에는 100조 개가 넘는 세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세균들은 단순히 우리의 몸에 빌붙어 무전 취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며 인류와 함께 진화하고 공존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인류가 개발한 항생제가 나쁜 세균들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동맹군인 세균들도 괴롭히는 것입니다. 나윤숙 의학 전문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인간과 세균의 공생관계에 대한 연구는 아직 초보 단계이지만 세균의 놀라운 역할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원균을 없애기 위해 개발된 항생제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세균도 함께 괴롭힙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심장병이나 당뇨병은 물론 심지어 자폐증과 비만, 대장암, 천식, 습진 등 우리가 상상치 못한 많은 질병이 항생제 남용으로 인한 세균 교란과 연관돼 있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항생제가 좋은 세균을 변화시키면서 발생하는 특정 장염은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설사가 나타나고 심하면 장을 썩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예가 있습니다.
최근 의학계에선 이런 환자의 장 속에 좋은 세균이 살아있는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이식해 성공적인 치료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인류를 위해 개발한 항생제가 한쪽에선 우리의 동맹군인 좋은 세균을 교란시키는 한편 다른 쪽에선 항생제 남용으로 인류의 미래를 위협하는 괴물, 즉 슈퍼박테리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슈퍼박테리아의 심각성과 우리의 현실을 박선아, 박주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011년 여름 유럽 전역이 발칵 뒤집힙니다. 신선한 채소를 먹고 사람들이 쓰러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항생제 남용으로 만들어진 강한 내성을 가진 슈퍼박테리아가 원인. 4천여 명이 감염되고 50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인류에 대한 슈퍼박테리아의 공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매년 유럽에서는 2만 5천 명이 목숨을 잃고 미국에서도 1만 9천여 명이 사망하는데 에이즈로 인한 사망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80여 년 전 페니실린 발명으로 승기를 잡았던 인류는 이제 박테리아와의 전쟁에서 수세에 몰리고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변종 박테리아가 창궐하고 있지만 인류가 신종 항생제를 개발한 것은 1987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때문에 인류가 사소한 감염에도 생명을 잃었던 19세기로 돌아갈 거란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Don't need antibiotics. All it's doing is building antimicrobial resistance, and we're giving a dreadful future for our children and grandchildren.
맹장수술 같은 간단한 수술도 항생제가 듣지 않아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항생제의 내성을 우려한 세계 각국은 몇 년 전부터 감기와 기침에 항생제를 쓰지 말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떨까? 서울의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 감기 증상을 호소하자 약을 처방해줍니다.
감기인가요?
예. 약은 상태는 한 4일치? 4일치 정도 있어요.
약국에 가서 처방전 내용을 확인해봤습니다.
이게 항생제입니다.
감기인데 항생제 꼭 먹어야 되나요?
2차 감염이 없으면 사실 항생제 안 드셔도 되죠.
80% 이상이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감기엔 항생제가 필요 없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병원 두 곳 가운데 한 곳은 만에 하나라는 이유로 감기에 항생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항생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생제를 쓸 정도로 나쁩니까? 여쭤봤더니 그럼 반대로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주지 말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지난 2년간 3만 건 넘는 슈퍼박테리아 발견 사례가 보고된 우리나라. 항생제 사용량은 OECD 최고 수준이고 항생제 내성률도 평균치의 두세 배를 웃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간 우리나라가 인류를 위협하는 슈퍼박테리아 양성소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MBC 뉴스 박주린입니다.